인도네시아의 신태용호가 베트남과 치러진 월드컵 예선전에서 베트남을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한편 신태용 감독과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간의 하나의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저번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사상 최초 아시안컵 진출을 달성하며 이 팀을 이끈 신태용은 국가적 영웅이 되었는데요. 이번 베트남전에서 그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트루시에의 베트남 축구는 박항서 감독 때에 비하면 폼은 많이 떨어졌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동남아시아의 강한 팀이라는 위치를 지켜내고 있는데요. 특히 인도네시아는 베트남과의 상대 전적에서 매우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최근 경기만 해도 인도네시아가 여섯 경기 연속으로 무승부와 패배를 기록했는데요. 박항서 감독이 이끌던 당시 베트남의 피파 랭킹은 구십사 위에 올랐으나 현재 트루시에호의 랭킹은 백오 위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랭킹은 현재 백사십이 위인데요. 사십 위 가까이 차이나는 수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가 경기 내용으로도 그리고 스코어로도 베트남을 완벽하게 이겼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에서는 끊임없이 선수들을 향해 소리 지르고 감독하는 신태용에 대한 평가가 많았는데요. 이전까지는 볼 수가 없었던 열정적인 감독의 모습이라면서 그의 매드무비까지 편집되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태국과 무승부를 하면서 좋지 못한 분위기가 되었지만 인도네시아와 신태용호는 현재 엄청난 축제 분위기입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의 반응도 어마어마했는데요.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이번 경기 직전 아주 큰 문제가 하나 생기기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전 국민이 분노할 만한 사건이 터진 것인데요. 인도네시아의 축구협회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오래전부터 한국의 유니폼 담당 회사와 같은 나이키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니폼은 디자인이 좋다고 평가를 받았고 특히 실용적인 측면에서 뛰어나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축구협회는 인도네시아의 자국 회사인 에리고에게 새로운 유니폼 제작을 의뢰했고 새로 나온 유니폼을 발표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많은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화를 냈습니다. 문제는 여러 가지였는데요. 유니폼의 디자인이 이전보다 훨씬 좋지 못하다는 것, 그리고 색도 잘 어울리지 못하여 인도네시아 축구 선수들이 이전보다 훨씬 우울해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팬들의 의견을 묵살했습니다. 그렇게 베트남과의 예선전 준비가 시작되었는데요. 당시 인도네시아 팬들은 그 유니폼에 대해 잊어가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신태용 감독이 어느 발언을 한 것이 다시 주목되었는데요. 신태용 감독은 분노한 모습으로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에게 유니폼에 대해 항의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의견은 이러했는데요.
현재 우리 선수들의 복장이 기능적 측면에서 정말 좋지 못하다. 여기에 더해 선수들의 땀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훈련이나 경기 중 컨디션 유지에 상당한 방해가 된다고 항의한 것입니다. 이 의견을 들은 에르고의 회장인 무함마드 사다드는 다행히도 신 감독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였고 경기가 치러지기 바로 전날까지 유니폼을 새로 제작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는 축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인데요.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신태용 감독이 팬들의 의견을 묵살하지 않았고 팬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협회에 전달했다면서 또 다시 신 감독을 영웅 취급하기 시작했는데요. 현지 반응들은 꽤나 충격적이고 열성적이었습니다. 한 인도네시아 축구팬의 댓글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정말 썩었다. 분명 저 유니폼을 만든 에르고와 축구협회 사이에 어떤 무언가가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옷을 잘 만들기만 하면 우리는 상관없다. 문제는 기능적인 측면으로도 정말 못 만든 옷이라는 것이다. 내 주변 여자친구들은 디자인에 대해서 욕했지만 나는 축구를 하는데 뭐 디자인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냐면서 뭐라고 했다. 하지만 기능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좋지 못하다는 것이 밝혀진 뒤로는 나도 정말 짜증이 많이 났다. 사실 인도네시아의 작은 옷 회사가 어떻게 나이키와 아디다스 같은 큰 회사와 겨룰 수 있겠는가. 하지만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우리의 말을 묵살했고 넘어갔다. 그러나 우리의 말을 들어준 것은 신태용 감독이다. 그는 당연히 감독이기 때문에 이러한 요청을 할 수 있었겠지만 사실 지금까지 있었던 대부분의 감독들은 축구협회의 눈치 보기 바빴다. 축구협회에게 잘 보여야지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고 더 길게 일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신 감독은 그런 눈치를 보지 않는 진정한 상남자다. 어떻게 축구협회에게 당장 경기 직전까지 새 유니폼을 만들어 오라는 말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이런 상황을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것이 우리가 신태용 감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행운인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우리는 베트남을 이겼다. 우리는 항상 베트남에게 지고만 있었다. 사실 베트남은 꽤나 잘하는 국가이기 때문이다. 사실 이번에도 우리는 축구에 딱히 관심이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신태용 감독이 아시안컵에서 보여준 엄청난 경기력 때문에 우리는 월드컵이라는 희망을 품어볼 수 있게 되었다. 그나저나 한국은 태국이랑 무승부를 했다고 한다. 내가 알기로는 태국이 베트남보다 못할 텐데 어떻게 한국이 태국과 무승부를 할 수가 있지? 한국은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신태용 감독을 데려가려고 할 수도 있다. 우리는 절대 신태용 감독을 양보해서는 안 된다. 절대로 지켜야만 하는 사람이다. 적어도 월드컵 때까지는 우리 곁에 신태용 감독이 있어줘야만 한다. 한국에게 뺏기는 순간 우리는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꽤나 무서운 댓글이었는데요. 그럼에도 그들이 얼마나 신태용 감독을 사랑하는지 볼 수 있었던 댓글이었습니다. 여기 또 다른 기묘한 댓글이 하나 발견됐는데요.
인도네시아의 한 여성 축구팬이 남긴 댓글로 보였습니다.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신태용 오빠 오빠가 감독을 맡은 뒤로 축구에 관심이 많아진 친구들을 많이 봤다. 이번 경기도 경기장이 꽉 찼기 때문에 예매가 매우 힘들었다. 사실 월드컵 예선에 이렇게 관심이 몰린 것은 처음이다. 신태용 오빠 오빠가 인도네시아의 모든 기존의 선수들을 갈아엎었기 때문에 기존의 선수들을 좋아하던 팬들은 신태용 오빠 오빠를 반갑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에는 애초에 축구 기존 팬들의 숫자가 적었다. 지금 삼억 명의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축구에 관심이 생겼고 그중 대부분의 여자애들은 신태용 오빠 오빠 때문에 축구에 입문했다. 물론 이전에는 인도네시아에 정말 잘생긴 선수들이 많았다. 그리고 그들은 항상 광고를 찍고 에스엔에스에서 항상 유명하게 활동해왔다. 하지만 신태용 오빠 오빠 감독은 그러한 선수들을 축구보다 돈 벌고 명예를 높이는 것에 집중하는 선수들이라면서 그들을 모두 잘라냈고 새롭고 키가 큰 선수들로 완전히 세대교체를 해냈다. 잘못하면 크게 욕을 먹을 수 있는 결정이었지만 그 결정은 완벽하게 먹혔고 그 덕분에 인도네시아는 아세안 최고의 축구팀이 될 수 있게 되었다. 신태용 오빠 오빠는 마음도 정말 따뜻하다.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그대로 축구협회에게 반항해서 결국 유니폼을 바꿔냈다. 인도네시아의 기적은 이제 시작이다. 잘생긴 한국인 감독과 함께 이번에 꼭 월드컵 본선에 진출해보자. 기적을 이뤄내보자. 알함둘릴라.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이 댓글에서 말한 것처럼 실제로 신 감독이 맡은 뒤로 인도네시아 내에서 축구에 대한 관심이 매우 뜨거워졌는데요. 이전에도 인도네시아에서는 축구가 유명했지만 자국 리그만 유명했었고 약한 대표팀의 전력 때문에 항상 국제 경기는 무시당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 감독이 아시안컵에서 기적을 일으킨 이후로 인도네시아는 현재 전 국민이 축구에 미쳐있는 상태인데요. 이러한 것을 증명해주는 하나의 댓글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다들 축구를 좋아하는 것은 좋다. 아시안컵 때는 정말 열기가 뜨거웠으니 이해한다. 하지만 월드컵 예선전 때문에 이렇게까지 난리치는 것은 솔직히 이해할 수 없다. 어제는 내 집 앞에서 폭주족들이 미친 듯이 돌아다녔고 골이 들어가자마자 동네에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소리질러댔다. 아기들이 무서워서 엄청나게 울었을 수준이다. 폭주족은 정말 맘에 들지 않는다. 축구에 대해 열광하는 것은 좋다만 폭주를 한다거나 이전에 있었던 선수들을 비방하는 것은 옳지 않다. 심지어 아란 선수를 투입하기 전에 신 감독을 욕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특히 전반전에 아란 선수를 넣지 않았다면서 신 감독의 능력이 떨어진 것이 아니냐면서 안진 고블록 거리는 놈들이 있었는데 후반전에 골 넣자마자 다들 그대로 입 닥쳤다. 제발 그냥 축구에 대해서 모르면 입 닫고 신 감독을 믿어라. 진짜 내가 다 쪽팔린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저 안 기자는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 뉴스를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리기 때문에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 기자, 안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